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강원도 흑찰옥수수의 압도적인 쫀득함과 찰기를 경험하세요. 열 개입 흑찰옥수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특대 홍찰옥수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 점 오 킬로그램 스무 개입 찰옥수수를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맛있는 옥수수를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찰옥수수 열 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옥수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맛있는 찰옥수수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하고 달콤한 국내산 찰옥수수 열 개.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만 천육백이십 원의 찰옥수수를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이백 명 한정 옥수수 삼 대 명가의 로얄 특품 찰옥수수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쫀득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찰옥수수 열 개가 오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. 놓치면 후회할 기회.